드디어 입국. 워킹홀리데이 한번 오기 힘들다. 사실 비자 발급에 문제가 많았는데 겨우겨우 발급받았다. 그래도 여기는 말이 통한다고 해서 기대 중. 채용 공고. 올. 돈 벌기마저 하드한 곳과는 좀 다르다. 처음부터 헐값에 신규 전입자 전용 차량 구매 가능. 색깔도 선택 가능하고 심지어 4인승 차량도 존재한다. 일단 신규 전입자 추천 직업인 청소부 하러 가봐야겠다. 차의 성능이 그렇게 나쁘지 않다. 거기다가 4인승이라서 앞으로 요긴하게 쓸 예정이다. 아니 근데 오자마자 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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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만 하네. 워킹홀리데이가 아니라 워킹 워킹 워킹인데? 첫인상이 좋지 않다. 이제 마지막 집까지 다 돌았다. 구라 안 치고 한 50분 걸린 것 같다. 일단 청소부는 안 해. 근데 까먹은 게 있다. 생각해보니까 나 무면허다. 신규 전입자는 무면허 한 두 번 눈 감아주는 불문율이 있다고는 하는데 일단 따고 보자. 시내 쪽에 소재한 자격증 시험장에 도착했다. 시험 비용은 그렇게 크지 않다. 충분히 납득할 만한 수준이다. 시험 시작. 시험은 주행으로만 이뤄지며 어렵지도 쉽지도 않다. 여기가 엄근진한 컨셉의 나라라서 겁을 잔뜩 집어먹었는데 그 정도로 걱정할 건 아닌 것 같다. 스무스하게 마무리.
운전면허 발급받았다. 이제 난 운전면허 오너다. 여기도 모집 공고가 있다. 신규 전입자도 지원할 수 있는 느낌이다. PF와 GC 라이센스가 뭘까? 여기도 현실과 똑같이 핸드폰이 모든 것을 좌지우지한다. 그래서 이제 핸드폰을 사러 가야 한다. 근데 핸드폰이 없다. 마치 유령 건물 같은 느낌이다. 나 무섭다. 빨리 나가자. 그래서 진짜 유령도시인지 알기 위해 사방팔방 뛰어다녀 보기로 했다. 진짜 사람이 없다. 아니, 운영은 하는 것 같은데? 아직 출근할 시간이 아니라서 그런 것 같다. 혹시나 해서 편의점에서 휴대폰을 파는지 알아보기로 한다. 그래. 편의점에서 핸드폰을 파는 세계관은 아닌 거지. 그런 거지. 어? 사람이다. 로빈슨 크루소가 다시 문명과 조우한 느낌이랄까? 사람들이 슬슬 출근하는 것 같다. 저기 가게 앞에서 얘기 중인 덩치 큰 형들에게 핸드폰 어디서 사는지 물어봐야겠다. 슬금슬금 다가가 본다. 안녕하세요. 혹시 휴대폰 사는 곳이 어딘가요?
핸드폰은 핸드폰 가게에서 사지. 뭐 위치를 모른다는 겐가? 따라와, 안내해 줄게. 여기 이 가게야.
어깨형들의 도움을 받아 세계관 최강폰인 IFRUIT15를 구매했다. 요금제도 알려주신다. 아까 만났던 번화가까지 데려다 준다는 어깨형님들. 의리가 장난이 아니다. 뭔가 사연 있는 형님들 같다. 형님들 감사합니다. 이제 저 혼자 가겠습니다. 들어가시죠.
그려. 뭐든지 해보고 결정하고 끈기 있게 하면 뭐든 잘 될 거야.
형님들 덕에 구매한 폰이 맘에 쏙 든다. 모든 기능이 다 있다. 이거면 적응에 문제가 없을 것이다. 핸드폰도 산 김에 번호를 따보기로 한다. 딱히 성별은 상관없지만 저기 있는 금발 여인에게 다가가 본다.
안녕하세요. 앉아서 얘기해도 될까요?
음, 어, 가, 음, 흠, 가, 음, 크, 음, 가, 아니요. 리틀 서울이나 가보세요. 동양인 남성아.
네. 까칠하다. 그래도 리틀 서울에는 동양인이 많다고 하니까 가본다. 리틀 서울 도착. 제법 부유해 보인다. 이 나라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상권을 자랑하는 도시라고 알고 있다. 은근슬쩍 서서 얘기하고 있는 사람들 옆에 다가가서 혼잣말을 해보기로 한다. 이야, 이런 차는 얼마짜리일까나?
한 30만 달러에서 40만 달러 하지 않나? 난 이거 33만에 중고로 사서 신차 가격은 잘 모른다우.
아, 겁나 비싸네요.
여하튼 신차 가격은 잘 모른다우.
진짜 멋있네요. 저도 이런 차 한번 타봐야 하는데. 그런데 얘기를 나누다 보니 사람이 하나 둘씩 모이기 시작한다. 신규 전입자를 보고 신기해하는 눈치다. 역시 리틀 서울에 와야만 했어. 어느새 사람들은 다섯으로 늘어났다. 그런데 갑자기 사람들이 황급히 뛰기 시작한다. 여기 상인의 멤버가 운영하는 중고차 매장에 가는 것이다. 나에게 차를 보여주고 싶어하는 눈치다. 죄다 10만 불에서 20만 불대다. 나는 아직 살 수 없는 가격이다. 일을 하기에도 용이한 픽업 트럭도 보여준다. 이건 7만 정도니까 살만할지도. 그런데 그때 갑자기 VIP가 등장한다. 세계관 범용성 끝판왕 뮬의 등장이다.
이 차로 말할 것 같으면 트럭의 정수이자 활용도로 따지면 가히 90%에 육박하는 최강의 트럭이다.
이야, 이건 나도 탐난다. 이 세계관에서는 이런 게 있어야 남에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사는 거다. 안 그러면 남 밑에서 일을 해야 하니까.
근데 사람이 모이니 아싸 기질이 발동한 나는 자리에서 빠져나온다. 자리를 빠져나와 나 홀로 내 차에 몸을 싣는다. 사실 갈 곳은 딱히 정해져 있지 않다. 그저 정신없이 보낸 오늘 하루 나에게도 자그마한 여유를 주고 싶을 뿐이다. 사실 슬슬 이 나라가 마음에 들기 시작했다. 낯설기도 하고 아직 적응은 안 됐지만 다들 얼굴에 활기가 도는 것이 참 좋다. 앞으로 내 삶은 어떻게 흘러갈지 나는 아직 모른다. 그래도 지금처럼 노을 아래서 혼자 쌩쌩 달릴 수 있다면 난 그걸로 족한다. 워홀 첫날은 워홀러 브이로그 영상 국룰인 로파이 음악과 풍경 보여주기로 마무리해보고자 한다. 그럼 다음 편을 기대하시라. 바이바이.